산꼭대기의 지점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같은 제목으로 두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스겔 성전 환상을 하나하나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데 성경 해석 중에서 어려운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특히 세대주의자들이 잘못된 성경 해석을 해서 이 부분을 더 혼란스럽게 하는데, 우리는 구속사적 관점에서 한 대목 한 대목을 공부해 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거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43장 12절에 보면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이건 영적으로 광주청사교회 모든 사람들, 모든 부서가 다 거룩하리라. 거룩해야 하리라. 거룩하지 않는 교회. 거룩이 뭐라 그랬어요? 구별되었다. 구별되지 않는 교회. 세상과 다르지 않는 교회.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자꾸 세상 모임처럼 결정하는 교회. 이미 교회이지 않고 어떤 의미도 없죠. 이 맛을 잃어버린 소금 어디에다 쓰겠느냐? 맛 잃어버린 소금, 거룩하지 않는 교회, 거룩하지 않는 목사. 목사는 세상의 정치인과 달라야죠. 목사님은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르세요. 예, 그 목사가 좋은 목사입니다. 세상의 물정을 잘하는 목사. 저는 세상과 등지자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물정을 알고 세상 흐름을 따라가는 목사, 하나님의 기쁨 될 수 없습니다. 다르지 아니한 교회, 거룩하지 아니한 교회, 쓸데없다. 버림받는다. 맛을 잃어버린 소금, 밟힘을 당할 뿐이다. 그래서 혹자는 오늘 본문을 거룩에 이르게 하는 지도다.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거룩한 영성을 지킬 수 있느냐, 어떻게 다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느냐. 몇 가지 중요한 원리가 나오는데 어제 두 가지 원리를 공부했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 제단의 원리다. 43장 13절부터 27절까지 정사각형의 번제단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번제단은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짐승을 태우는 곳입니다. 이건 영적으로 예수님 십자가를 상징한다 그랬죠. 어떻게 하면 거룩한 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느냐? 협박이 아니야. 감옥 보낸다고 거룩해지는 게 아니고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부흥회 같은 것을 앞두고 찬송 인도를 할 때 항상 보혈 찬송을 먼저 부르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다 여러분 기도원 집회 같은 데 가보면 항상 보혈 찬송을 먼저 부르는 거예요. 구속의 은혜로부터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뜨거움을 간직한 교회가 되느냐? 구속의 은혜를 베푸신 은혜, 수많은 은혜를 받고 살았지만은 가장 큰 은혜, 전부가 되는 은혜가 구속의 은혜입니다. 나 같은 것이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 구속의 은혜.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야 되는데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냐? 예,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는 사람은 뻔뻔해지는 거예요. 죄책감이 참 무섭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죄의 무서움을 분명히 가르쳐줘야 되지만 회개의 기쁨도 가르쳐줘야 합니다. 참 무서운 아버지지만은 따뜻한 아버지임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 무서운 아버지지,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하면 품어주시는 아버지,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내가 서는 것입니다. 빈손 들고 앞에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아가 내 죄를 씻습니다. 우리 교회 베푸신 은혜 앞에 감격할 줄 아는 교회, 다른 길 걸어갈 수 있어요. 내가 이런 사랑 받았는데 어찌 다시 죄악된 길을 갈 수 있겠냐. 그래서 모든 절기의 출발이 유월절입니다. 십자가로부터 출발하는 십자가, 번제단의 원리. 두 번째 거룩을 지키는 원리는 닫힌 문의 원리다. 44장 1절부터 4절까지 동문을 닫고 다시는 열지 마라. 동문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왔어요. 문을 닫아라. 이건 출입을 막아라가 아니고 영광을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지키라는 거예요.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촛대가 옮겨진다. 영광이 떠나간다. 문을 닫고 지켜라.
광주청사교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커요. 특별히 5대 사명, 특별히 이 한국교회 5대 신앙, 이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5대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힘이 뭐냐? 5대 신앙입니다. 한국교회 영광이 어디서 어떻게 왔느냐? 5대 신앙으로부터 왔어요. 한국교회가 이 5대 신앙을 지키지 못하면서 이렇게 지금 한쪽은 타오르고 한쪽은 꺼지고. 여러분, 천황 앞에서도 우리가 굴복당하지 않은 교회야. 공산당 앞에서도 우리가 굴복당하지 않았던 교회. 그러나 코로나 앞에 다 지금 굴복당해버렸어요. 코로나 대응팀장을 했던 우리 경찰관과 함께 의논을 하면서도 우리가 고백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목사님, 우리가 코로나를 너무 몰랐습니다. 모르고 당해버렸습니다. 지나고 나니까 이제 그 예배 때문에 모여서 어려움 만난 교회가 지나고 보니까 영광의 상처입니다. 이제는 역추억을 해보니까 그 교회 참 귀한 교회입니다. 틀림없는 소리죠, 여러분. 천황 모판일을 걸어가고 목이 잘리는 그 순교의 상황 속에서도 타협하지 않았다니까요. 뚝방 앞에 돌을 매달고 목이 잘려서도 타협하지 않았다니까요. 내 주를 가까이 하고 십자가 짐 같은 고생. 근데 우리 코로나 앞에 벌벌 떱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자고요. 교회만 빼놓고 다 가지 않습니까? 교회만 빼놓고 모든 사람 다 만나지 않습니까? 여전히 지금도 교회에 오면 감염된다. 다른 곳 가시면 안 돼. 버스도 타면 안 되고 지하철도 타면 안 되고 시장통도 가면 안 되고 마트도 가면 안 되고 식당도 가시면 안 되지. 카페 다 가면서 교회 못 오잖아. 굴복당해버린 거예요. 왜일까요? 영광을 지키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냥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하면 안 돼. 이중인격자가 되는 거예요. 이 교회 근처에서는 좀 거룩하고요, 교회 멀리 갈수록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길 걸어갈 때도 대충 걸어가고, 이 교회 주변에서만 침을 안 뱉고 멀리 가면 침 뱉고 그냥 그렇게 이중인격자가 된다. 그런데 늘 영광을 지키면 내게 주어진 그 영광, 주일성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인 되신 그 주님을 인정하는 주일성수, 새벽기도, 10의 1조, 교회사랑, 주의종 영접신앙, 이것들을 다 지켜내면 여러분 여전히 우리가 전성기를 맞이하고 거룩한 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유별난 교회가 된 것은 그 5대 신앙을 지키기 때문이에요. 한국교회가 지켜왔던 선조들의 신앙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마룻바닥에서 예배드리는 것, 이거 여러분 이것만 해도 골동품 같은 모습입니다. 어제 은민이에게 물어봤어요. 마룻바닥에서 예배드리니까 어떠냐? 허리가 참말로 아픕니다. 네? 허리가 참 많이 아픕니다. 니들도 허리가 있다냐? 에?
참 옛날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들이요, 이런 마룻바닥에 앉아가지고 허리가 끊어지도록 무릎이 낙타 무릎이 되었다. 낙타 무릎이 되었다. 그 영성을 잃어. 저는 꼭 마룻바닥에 무릎을 꿇어야만 기도를 받는다는 게 아니야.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서서도 할 수 있다. 그런데 이 정신을, 이 새벽 기도 정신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영광을 지키는 교회. 어떤 분은 맨날 하는 말이, 나도 처음에는 그랬네. 나도 옛날에는 다 자네처럼 방방 뛰었네. 지금 어쨌다는 거예요? 지금 어쨌다는 거예요? 거의 자랑입니까 여러분? 여전히 전성기고 네 면류관을 빼앗기지 못하게 하라. 그 틀림없이 내 신앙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요, 이 5대 신앙 안에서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빨리 돌아보고 어디서 빼앗겼는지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이 부분을 집중, 보수를, 무너진 단을 수축을 해야 돼요. 이 5가지만 유지를 하면 우리는 방방 뜨고 영광을 지킬 수가 있는데 옛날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요즘 새가족들이 와가지고 방방 뜨니까 참 좋겠네. 자네 참 나의 처음 모습을 보는 것 같네. 지금 당신은 뭐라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5가지 중에서 하나가 떨어진 거예요. 빨리 점검하고 수축해서 다시 불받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닫힌 문의 원리, 이 영광이 떠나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살필 거룩의 원리 세 번째인데 배제의 원리입니다. 44장 5절 이하를 보시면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들의 성전 출입을 막아라. 44장 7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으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다. 44장 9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교회적으로 개인 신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이야기예요. 여러분과 제가 살아갈 곳은 산꼭대기가 아니라 이 세상 중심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세속화 되어버리면 안 된다. 거룩을 유지해야 된다. 세상 속에 서 있지만 다르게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배제이고 통제입니다. 배제, 통제. 교회도 마찬가지죠. 다 품고 섬겨야 하지만 질서를 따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자를 용납하면 안 되죠. 그 순간부터 교회는 난리가 나버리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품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다 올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그러나 질서를 따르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을요, 영적 깡패라고 이름 붙여요. 깡패 아십니까? 깡패는 무법천지를 만들어버려요. 자기 마음대로 주라면 줘, 가라면 가, 비켜, 내 자리야. 돈 내놔. 니한테 왜 돈 줘? 내가 대빵이야. 이 길 지나가려면 나한테 허락받고 가. 지 마음이야. 자신의 말이 법입니다. 쥐가 땀 흘리지 않고 거두려고 합니다. 모든 것을 폭력으로 해결합니다. 몽둥이로 패버립니다. 교회 내 이런 사람 설치는 순간 끝장입니다. 깡패요, 깡패. 어디든지 가가 지 마음대로 성질 부려버리고, 뭐 여참 뭐 이 교회 엎어본다 걸고, 이 교회 이상하다 걸고, 깡패 깡패. 뜬금 나타나가지고 발로 툭 차면서 비켜 내 자리야. 아, 깡패. 아니, 앞자리 앉으려면 일찍 와야 될 거 아니야. 난 너무 좋아, 여기서 앉으니까. 방석 들고 일찍 온 사람 순서대로 앉으니까. 깡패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사람이 설치는 순간 끝장입니다. 계시록에서 이세벨을 용납한 것이 문제가 되었잖아요. 이세벨이 누구라 그랬습니까? 아주 당시의 귀부인 중에 귀부인입니다. 다 학문이 없는 시대에 학문이 있는 어떤 서울에서 참 대단한 학문을 갖춘 있는 고상한 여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그 유력 정치인의 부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와가지고 한마디를 톡톡 하면 교회가 술렁술렁 되는 거예요. 아, 술렁술렁. 저 사람이 그냥 빈말하겠냐. 이상하니까 이상하다 그렇지. 이렇게 막 톡톡톡. 이런 믿음 없는 사람들이 돈 좀 있다고 모피코트 입고 와가지고 교회에서 아이고 설레발치고 아줌마들 싹 불러 모아가지고 고급 식당 가서 밥 먹이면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이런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잖아요. 교회는 난장판 되는 것입니다. 낮에 불러 모아서 식도락 클럽은 하지만은 새벽에 안 나온 인간들. 아줌마들 모아서 목욕탕은 다 다니고 별소리를 다 만들어내지만은 여전히 이 기도 모임에 없는 사람들, 깡패들입니다. 깡패들. 교회는 끝까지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한 사람이 주도를 해야 돼요. 또한 말씀 중심의 신앙이 돼야 돼요. 처음에는 체험일 수 있습니다. 꿈꾸고 환상 보고 뭔가 막 내가 꿈꿨더니 이 교회 캄캄하고, 꿈꿨더니 어이 어이 조심하소이, 내가 꿈꿨더니 당신 좀 뭔가 버스를 타고 가다가 버스가 막 불러불 때 조심하소 막 이렇게. 그래서 충분히 나는 처음에 가난하다고 생각해. 그런데 꿈은 믿어도 목사의 설교는 못 듣는 인간들, 이 깡패들입니다.
설교 중에도 눈 감고 꿈꾼 듯이 다 신령한 척하면서 이게 다 잘못된 사람. 처음에는 보세요. 이성적 임재가 좀 부족하고 말씀을 받아먹는 이렇게 어떤 학문적 수준이 좀 부족한 분들이 있어요. 설교 들으면 뭔 말인지 몰라. 머리가 막 조금만 복잡한 말 들으면 머리가 막 이 뇌세포가 막 돌아본 것 같아. 막 복잡한 오메 몰라 몰라 몰라. 나 우리 집 번지수도 외우기 어려운 사람이야. 나한테 강요하지 말아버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도 어떻게 하냐면 성령께서 직접 꿈으로도 보여주고 깨닫게 하고 음성을 들려주기도 해. 그러나 그것이 위험하다 그랬잖아요. 귀신도 그런 방법을 쓰니까. 그래서 빨리 체험적인 신앙에서 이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말씀 듣고 깨닫는 신앙으로 돌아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 개인적으로 만나서 상담해주고 가르쳐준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위험하다 그랬잖아요. 얼마든지 제가 여러분 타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 하다가 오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지금 제 설교 또 오늘 홈페이지에 올라갑니다. 유튜브상에 또 올라갑니다. 수많은 사람이 우리 교회 이상한 교회 아닌가? 설교 들어볼 거 아닙니까? 저는 거짓말을 칠 수가 없어요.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음이 왔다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중에 뭔가 찔림이 왔다면 성령이 하신 거지 그거 제가 한 겁니까? 제가 어제도 오늘 본문, 어제 본문 이어서 하는 거잖아. 내가 누구를 정해놓고 본문 정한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공적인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심방 가서도 여러분 심방 가서 뭐 한두 번 만났습니까? 그 중직자들하고 교구사역장들하고? 그 중직자가 지금 새벽에 안 나옵니까? 다 나온 사람들이야. 그러나 제가 심방 갈 때 단순히 밥 얻어먹으러 간 게 아니고 내가 오늘 또 말씀을 구하면서 이 가정에 응답을 주시기, 어떤 말씀 주시기를 원합니까? 그 말씀 가지고 가는, 놀라운 것은 그 말씀을 가지고 가는데 그 말씀을 풀어보면 그 가정에 꼭 필요한 응답들이 오는 거야, 오는 거야. 그래서 그 말씀 가지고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설교 안 듣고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배제해야 돼. 양육사에서 배제, 직분자에서 배제, 각종 사역회에서 배제. 왜? 배제하지 않으면 그 모임이 동네 개 모임 돼버리는 거예요. 개인 신앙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만날 자를 잘 만나야 돼, 교회에서. 교회에서, 카페에서, 뭐 도서관에서, 어디 뭐 어디 식당에서 만날 자를 잘못 만나면 부정적인 게 전염이 돼버리는 거야. 만날 자를 만나야 돼. 만날 자를 잘 만나. 우리 최은자 목사님 같은 분을 만나면 늘 기도하러 나올 거야. 만날 자를 잘 만나야 돼. 쓸데없이 뭔 김씨 아줌마, 박씨 아줌마, 남의 부부 생활까지 무엇을 뭐 일주일에 3번 한다는 동, 4번 한다는 동.
별짓거리를 다 하고 돌아다니는 이 에펜네들이 말이요. 우리 교회에 말하는 게 아니고 제가 서울 살아봐서 안다니까요. 남편 출근시켜놓고 할 짓거리가 없으니까 날마다 모여서 남의 집 숟가락 몽둥이가 몇 개 있다는 둥, 뭐 아주 친정 어머니부터 시아버지부터 훌투기 시작해가지고 참 팔자 좋은 사람들이요. 내버려 둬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뭐라고 뭐라고 했으면 한마디 하세요. 내둬버려. 그러고 살다 죽으라고. 아무나 만나니까 신앙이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 떠나고 싶을 때 이 앞에 있는 분들 만나면 교회 떠나갔습니까? 위로를 받아, 위로를 받아. 그런데 꼭 지 같은 사람 만나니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애들이 갑자기 임신을 했어. 선생님을 만나고 부모님을 만나면 해결이 될 건데 지들끼리 만나서 하는 짓거리가 뭐예요? 자살 또는 또 다른 죄를 짓는 거잖아요. 배제의 원리. 본문에서도 그 내용들을 강조합니다. 44장 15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구체적인 규례들이 본문에 나오거든요. 제가 2017년에 성물의 직분을 지키는 삶에 대해서 제가 설교한 바 있습니다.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요, 사역의 원칙들을 잘 지켜야 돼요. 만날 자를 만나시기를 바라고 세울 자를 세워야 돼. 세울 자를. 아무리 그 사람이 얼굴이 잘생기고 아무리 학문이 많고 아무리 한 번에 헌금을 못 파괴해버렸을지라도 말씀을 듣지 못하고 늘 예배 시간에 나와서 은혜 받는 이런 신앙이 없으면요, 그 사람 세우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도 교구사역장 심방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 쫙 이렇게 목회 여러 가지 분들을 돌아보고 쫙 기도를 하는데요, 진짜 백윤영이가 잘한 게 있어. 믿어주세요. 진짜 백윤영이가 잘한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이 교회 부임해가지고 사람이 교회다, 이걸 깨닫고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12제자 세워놓고 승천하셨잖아요. 마찬가지 제가 다 이 교회를 돌아보니까 진짜 이 교회가 누구냐? 교구사역장이 교회야. 그들이 다, 제가 저도 누군가 그런 얘기를 나눴는데 보세요. 보통 목사님들이 힘이 들면, 목사님들은 힘들면 목사님을 만나.
여러분 앞에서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아주 은혜스러운 모습만 보여. 저는 어떻게 하냐? 힘들면 목사님을 안 만나. 만날 목사님도 없고. 저는 힘들면 누구를 만나냐? 직분자를 만나. 힘들면 장로님들을 불러내서 난 놀러 가자 그래. 힘들면 교구사역장들을 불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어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빚을 내가지고 성도님들, 우리 이 직분자들을 더 큰 세계로, 제가 보았던 세계로 이끌고 갔더니 나중에는 이제 마치 자녀가 부모를 뛰어넘는 꿈을 꾸듯이 이제는 직분자들이 저를 끌고 갈 때가 있습니다. 직분자들이 저를 위로할 때가 있습니다. 깨달은 거예요. 제가 잘한 일이 있다면 정말 이 8교구, 이 8명의 교구 사역장을 다 믿음으로 세워놓은 거예요. 이분들하고 말씀을 나누고 이분들하고 다 나누면 이제는요, 어떤 회의를 하고 어떤 모임을 가져도 요동치지를 않아. 배제의 원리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제직회를 할 때 아무나 다 이렇게 숫자 널리 이게 아니고 진짜 처음부터 안수집사, 권사 딱 믿음 있는 그 분들 가지고 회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일이 다 잘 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는 누구든지에게 다 열려 있지만은 그것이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믿음 충만, 영적인 원리 안에서 통제를 받고 질서를 따라가는 사람에게 열려 있는 것이지, 회개하지 아니하고 깡패같이 사는 사람한테 열려있는 교회는 아닙니다. 처음에 우리 교회 와서 보면 만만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그렇지만 와서 보면 전부 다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교회 떠난 사람 공통적인 내용이 뭐냐? 새벽기도 때문에 떠납니다. 뿌리를 파보면 전부가 다 무엇 때문에? 새벽기도 때문에 떠나. 다 해결할 수가 있는데 새벽기도 때문에 못 해먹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자라가지고 결혼해서 이렇게 떠난 사람들 많은 얘기를 들어보면요, 다시 돌아오라고 하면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그 교회 가면 새벽기도 해야 되잖아요. 새벽기도 하는 모습은 좋은 것이지만 내가 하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이 5대 신앙을 지키지 못하면 저는 영광은 떠나간다고 보기 때문에, 이 영적인 질서를 따라가지 아니하면 우리 모두가 깡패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 질서를 따라서 사역자를 세웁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이 배제의 원리 잘 기억하셔서 거룩한 교회로 끝까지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만날 만한 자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쓸데없는 자를 만나지 말아. 핸드폰에서 정리를 해가지고 딱딱 정리를 잘해. 정리를 가닥을 잘 치시고, 뭔 얘기하다가 벼락 맞을 소리가 나면 벌떡 일어나서 나와버려. 그냥 요셉처럼 옷을 벗고 도망쳐버리시란 말이야. 같이 은근히 죄짓지 말고 쓸데없는 목욕탕에서 나와버려. 그냥 너랑 같이 목욕 못하겠다. 벼락 떨어지겠다 하늘로부터.
고사리 끊으러 갔다가 뭐라고 시붕대면 아버럭 던져버려 고사리 그냥. 내가 한 차 사드릴 테니까. 쓰잘데기 없이 죄짓지 말고 오늘 또 충만해지는 사람을 만나. 아, 변화될 수 있는 사람을 만나. 산꼭대기의 지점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광주청사교회 모든 사람들은 다 거룩하리라.